이거 B 그냥 안에서 버티면 돼요. 이게 안 나오셔도 돼. 페이크 못 보여가지고.
<clears throat>
아, 잠깐만, 다 들어온다.
에이고.
바로 따라가기 누른 거 봐라, 이거.
누구?
아, 근데 잘한다, 젠지. 뭔가
일단 빼긴 했어, 난 일단.
되게 폭력적이네.
야, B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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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야.
아니 근데 초비가 그냥 라인전의 신임.
나도 그 페이커 패는 거 봤어.
초비 라인전 이기는 선수를 못 본 것 같아.
들어갔어. 들어갔어. 형 들어갔어.
샹크스도 솔직히 초비 상대로 라인전 지다가 이긴 거여가지고.
교전으로?
어. 타잔의 그 전체 딜량 1등 판테온 이거는 솔직히 <laughs> 어쩔 수 없는 거고.
말 안 되지, 그거.
솔직히 초비가 라인전 그냥 상성 뒤집으면서 개빡빡하게 해가지고 솔직히 아지르 요네도 요네가 초반에 좀 받아먹는 상성인데 야 이러면은 진짜 젠지 상대로 밴 픽 개빡세겠다.
아이고.
아지르를 풀어? 아지르 오리 둘 다 푸는 구조면은 오리를 먹어도 초비가 아지르로 팰 테고
와, 진짜 잘한다. 아, 진짜, 진짜 너무 잘한다.
오리를 밴해도
T1에서는 볼 수 없는 맛이네.
아니 오리를 밴해도 아지르 풀리면은 억지로 가져가야 되는데 그거 요네로 상대된다는 걸 요번에 증명해가지고 진짜 밴 픽 어떻게 하냐 젠지 만나면.
초비도 연습 많이 했겠지?
아 존나 하겠지.
당연히.
스크림 같은 거.
막, 옛날에 이 정도 아니었잖아.
그치.
옛날에는 롤드컵 오면은 그 국내에서의 초비랑 모습이 다르긴 했음. 좀 얼어붙은 느낌?
약간 내가 말한 거는, 아, 뭐, 젠지 시절도 그런데, 막 한화에 있을 때도 좀 못하지 않았나?
하나 국내전 하나 그 초비는 개 잘했는데 국제대회 가가지고 그거 했었잖아. 그 뭐야 황금 라이즈
이 뭐임? 초시계 되냐?
그게 뭐야?
뭐 그런 것처럼 그냥 없는데 상대 안 오는데 혼자 무서워가지고 점멸 같은 거 다 쓰고 궁 쓰고 그냥 좀 얼어붙은 모습이 좀 몇 번 보였었지.
어려서 그런가? 초비가 몇 살이지?
초비 우리랑 같은 나이 아님?
한 살 어릴걸, 우리보다?
01임?
캐니언이 00이잖아.
음.
걔가 한 살 형인 걸로 아는데, 초비보다. 내가 어디 뭐 쇼츠 보다가 한 살 동생이 뭐 이런 거 본 거 같은데.
초비가 진짜 잘해. 라인전은 진짜. 근데 요새는 한타에서도 솔직히 초비가 뭔가 해줄 것 같은 느낌이 있으니까.
여기 누구 내렸냐?
아니,
네.
일찍 물어본다.
연막이 왜 이리 많이 나오지? 아, 이빨 아파.
쟤 아니면은
아, 죽겠다, 씨발. 어,
아니면 내가 그냥
어.
앞으로 너한테 사기 존나
이빨을 졸라 세게 쳐서 깨버릴까?
아, 진짜 뽑아버리고 싶어, 지금.
그러고 싶어? <laughs>
아, 진짜 너무 아파가지고 좀 짜증남, 지금.
장난이지? 장난인 거 알지?
아니, 진상만 없어진 거지.
그냥 그거 뭐 교정하려고 쪼이는데 그거 아프다는 거야? 나 안 해봐서 모르겠어.
교정을 하는데, 아직 그 교정기 와이어 그거 있지.
나도.
일단 니들이 봤을 때도 보이는.
어,
그 와이어 자체도 일단 조여서 아픈데, 그 와이어 뒤쪽으로 그 고무줄이 있거든?
어.
그 고무줄로도 또 조여놔가지고 그냥 존나 아파. 그냥.
근데 원래 교정하던 거 아니었어?
그러니까 교정을 하는데 매번 이제 한 달마다 치과를 가잖아.
새 걸로? 어.
여기 6배율.
어.
치과를 가면은 새 거를 이제 또 계속 조여준단 말이야. 늘어나니까 한 달 정도 쓰면은.
어. 새 거가 아픈겨?
그러니까 오늘 갔다 와가지고 이제 새삥으로 조여놔가지고 존나 아프지.
왜 속 살아?
원래 맨날 하면은 이제 타이레놀 먹고 자고 열해야지. 이제 매일.
아, 진짜?
아, 그 정도야?
어.
어, 그 정도야?
아, 이게 이빨 깡깡깡 그게 안 돼, 지금 너무 아파서 통증이.
깜깜이 모임?
딱딱딱 말하는 거 아니야?
어, 그거 너무 아파. 그거 못해.
아.
지금도 그냥 이빨 자체가 저려. 이 시린 느낌이 계속 난다고 느끼면 됨. 이 통증이.
아.
그냥 족같아, 그래서.
눈 한번 딱 감으면 못 참아?
아, 그래서 계속 참고 깨마는 중이잖아.
아, 그래?
어. 근데 너무 아파. 이빨 쪼이는 느낌이 그냥 족같아.
부스스 없나?
어, 교정하는 거
어, 아까 봤었는데.
봤었다고?
존나 무섭네. 어, 야, 여기, 여기. 아, 찍어주지 말걸.
교정 족같지, 뭐.
나 여기 있어. 이쪽 내가 핑 찍은 데 있어.
사실 교정 안 해도 그냥 잘 먹고 살았는데.
사람 있네.
개머리판까지 딱 먹으면 돼.
그때, 뭐야. 우리 가족 중에 사촌 동생 있잖아. 그 내가 저번에 축구한다고 했던 얘.
음.
걔네 가족이 걔가 걔한테 나한텐 둘 다 동생인데 어쨌든 걔 누나랑 걔 남자애 얘네 둘 집안이 교정을 했는데
어, 음.
그러니까 내 외가 쪽, 아니 그냥 외가 쪽 애들이 다 교정을 했어.
형이 달라졌어? <laughs>
그냥 걔네 말고도 지금 그러니까 고1, 중3, 중2 이렇게 세 명이 교정을 했어.
어.
어.
다 잘 됐어.
응.
그러니까 엄마도 이제 교정 후기 같은 걸 들으니까 어 재훈이도 교정할 만하지 않나?
이제 해야 되지 않겠니?
교정해야 되는 거 아니야? 막 이런 식으로 말을 해가지고 그냥 내가
아, 나 앞니 4개 안 좋은데.
그래서 그냥 교정하면 하죠 뭐 이런 느낌으로 말했다가 그래? 바로 다음날 상담. 그냥 치과 예약을 잡아버려.
<laughs>
<laughs>
그냥 그냥 하면 하죠 이런 식으로 얘기했다가
비녀 썰까? 여기?
응?
아, 더가 더가? 여기 여기?
전
야, 여기 털자.
그래가지고 씨 하면 하죠 이거 했다가 바로 상담 받고 상담 받으니까 막 견적 같은 거 뽑고
얼마 나왔어?
갑자기 돈까스 먹으러 가자고 막 그래?
어이구
어?
맨두야 쳐주라.
어, 참. 한 명 재투입.
이거 여기 왜 파여있냐?
어?
네?
근데 통과하지 말고 쳐달라고. 어, 이거 thank you.
됐어. 오케이 나이스. 얼마 나왔냐고?
어,
총 합쳐서 지금 분할 계산 중이거든?
어.
총 합쳐서 아마 한 300? 나오는 걸로 알 텐데. 300? 어, 300.
그렇게 많이 안 드네?
어, 나도 그래서 그 견적 보고서 300밖에 안 나와서 한 350이었나 이래가지고 이게 교정이 길면은 3년이거든?
어.
응.
웬만하면 2년 반?
야, M4 있으면 말해줘.
어. 그런데 2년 반에 300, 320, 350 막 이러니까 어? 그렇게 안 비싼 거야. 그래서 그냥 어, 그럼 해야겠다. 어, 하면 좋으니까 막 이런 식으로 했는데 너무 아파.
나도 교정,
근데 심한 사람들은 좀 비싸지 않나? 나 좀 심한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니, 아, 그런 거 아니야? 그래서 견적 짜는 거 아니야?
모르겠어. 나도 난 덧니에 부정교합에 막 나도 존나 심했는데 뭐.
아, 그래?
어.
아, 나도 한번 상담 받아봐야겠다.
근데 이제
어, 어디 치과 왔는지 알아? 지금?
그쵸 어디 치과에 따라 다르지.
니네 근처인가?
우리는 그냥 우리 집 뒤에 있는 거 했고 나는.
아, 그래? 약간 그래도 교정 전문, 약간 사랑니 빼는 거 전문 이런 거 있잖아.
어, 어, 그 교정 전문 치과 때 가긴 했지. 그래도 집 뒤에 있는. 그것도 그렇고 뭐야.
아,
그 뭐였었지? 그 교정기 이거 뒤에 와이어를 붙일 수 있으려면 그 장치가 있거든?
어,
그게 이제 메탈, 세라믹, 뭐 머시기 머시기 이렇게 세 가지가 있거든?
어,
나는 세라믹이거든. 세라믹이 이제 좀 이빨 색깔하고 좀 비슷한 하얀 색깔 이거여서 티가 잘 안 난.
어,
첫 소리 뭐야?
나.
약간 흰색?
메, 메, 메탈은 이제 좀 더 싸. 어.
근데 여태 뭔가 쇠맛 날 것 같아.
<laughs> 어, 그래서 나도 좀 티가,
<laughs>
쇠맛 나고 막 국밥 먹었는데 철분 맛 나고 그럴 것 같아.
근데 사실 세라믹을 끼면은 막 교정기 색깔 때문에 뭐 티가 안 난다 하는데 어차피 그 위에 와이어를 붙여가지고 교정기 티는 나. 그냥 교정기 그 와이어 안 붙였을 때 티 안 나는 것 때문에 쓰는 거긴 한데 솔직히 난 메탈로 할 걸 그래 좀 생각도 하긴 했었음.
왜?
메탈이 조금 효과가 좋다고 막 누가 얘기해가지고
더 아픈 거 아니야, 그러면?
그럴 수도 있지.
어우,
아, 근데 재현아, 너 교정하기 전에 사랑니 뺐냐?
응. 음. 아니 나 사랑니 아직 있어. 나 밑에는 매복이야.
아, 너도구나.
난 사랑니 없는데.
나는 위에는,
위에는 괜찮은데 밑에 매복이야.
나도 위에는 그 양치할 때 닿을 정도로 나왔는데 아래가 외복이. 누워있어, 심지어. 나 침대 거야.
어, 나도.
침대야, 이 새끼 진짜.
나는 근데 심지어 아랫니가 덧니여가지고 가야 된다. 덧니여가지고 그 교정할 때 이거 맞춘다고 그냥 이빨을 뺐어. 생니 4개.
어?
예?
아, 그러니까 그렇게 또 빼야 되잖아.
어, 교정하려면 빼야지 뭐 이거 그 덧니 부분이 송곳니여가지고 송곳니는 못 빼.
아, 덧니를 뺀 거야?
너무 아니 송곳니는 못 빼. 송곳니는 엄청 이빨 중에 제일 길어. 이거 뽑으면은 그냥 잇몸 그냥 신경 다 망가진다고 생각하면 돼. 그래가지고 송곳니 뒤쪽에 있는 거는 이빨 중에 효과가 아무런 효능이 없어. 그 기능이 없어.
뒤에 있는 거는?
송곳니 송곳니 뒤에 어.
아, 그 어금니라게 진짜 조그만한 거 있긴 해.
어금니 앞에 송곳니 사이.
오!
그거를 이제 다 빼는 거지.
알지?
그걸 다 뺐어 위아래 네 개.
아래는 왜 안 빼? 아래는 안 심한가 보다.
어, 야, 핑에 낙하산 떨어졌다?
위아래 다 뺐다니까? 위아래 다 뺐다니까.
아, 미안해.
어, 네 개 뺐어 네 개 그렇게. 그럼 우리 어디 갈까? 어?
잠깐만.
맨두 이쪽 올래 이쪽?
아, 됐어. 나 빠질게. 어,
응? 어, 여기 집은 열려있다, 성실. 비밀의 집 누가 열었는데? 일단 맨두 쪽 좀 봐줄게, 내가.
아, 됐어, 됐어.
오케이, 뺐어?
어. 오, 하나 잡고 왔다.
주유소 누가 터쳤는데?
오, 살았네.
어, 맨두 나이스.
상대방이 개못 쏴서 다행이다.
어, 너도? 올라갈 수 있냐, 이거 근데?
나도. 여기 올라가지지.
맞아? 어, 아, 올라가야 된다고?
있어, 형, 있어.
안 되는데?
옆으로 올라와. 어,
너 연기하는 곳 저기냐? 주유소?
어.
어, 주유소 터진데.
맞네, 연막 가져 있네.
지붕에 있는데?
여 안에 있어, 여 안에 있어.
하나?
어, 여기 지붕에 있다, 성식. 여기.
어, 확인.
또실?
쏠까?
어,
담벼락.
어, 쉣, 너무 있다. 빼고 있어, 이미.
차.
너희 쏘는 겨?
우리 쏘는 거 아니야.
차 위에 차. 위에 차.
걔네가 이제 우리 쏠 수도 있겠다.
저기 뒤에 있어야지.
어, 무서워.
아니야, 아직 쏘는 거 아닌데?
내려갈래.
야, 카구팔에 쫄고 있냐.
나한테 샷이 들어왔으니까 쫄만하지 않아?
어, 맞아.
위쪽에서 쏘는 거냐?
부스스인데? 어?
어?
연막 필요해?
일단 쏴봐.
인증했거든? 어디지?
저 아래쪽 같지, 맨날.
어.
어떻게 쓰는 거지?
어, 뭐야. 치료했구나.
어, 붙는데?
오토바이? 아, 카구팔 때문에. 봐봐. 와, 얘 째다가 나 죽을 뻔했어.
아, 발견했다. 여기 아래쪽에 있다.
아래쪽이었어?
여기, 여기. 담벼락에 길리.
어, 나 봤어.
너 담벼락 길리.
얘네도 싸우는 듯? 그리고 위에서, 여긴 아니구나.
어우.
아, 근데 여기 뒷각 주황핑 쪽도 조심해야 되거든?
어.
다른 차인데, 저거는.
이쪽 새가 없나? 어? 여기 힐템이 있잖아.
어? 아, 주황핑.
봐줄게. 우리 차는 일단 다 터졌다잉.
자기장 좋으니까 뭐. 이래봐.
여기 구상하고 아드레날린 이런 거라도.
붙는다.
아드레날린 내가 사야겠다.
박았어, 박았어.
와, 씨. 와.
한 명 기절?
형 몇 개를 던지는겨? 하나 왼쪽으로 돌았어.
일단 화컷. 쏴주나 본데? 총알 박히는 거 보니까.
아, 씨발.
화염병 못 쳤냐?
아, 삥 맞았어.
아, 씨발.
아하.
아! 씨발.
하나 더 깐다. 들어갔는데?
아, 니가 아니구나. 야, 안에 있어, 재현아.
라스트, 라스트.
나왔다, 나왔다. 여기. 밖에서 쏴줄 수도 있어. 밖에서 쏴줄 수도 있어.
어, 쏴준 거 같아, 쏴준 거 같아.
어, 나이스. 죽었다, 죽었다. 시체 오지게 쏘네. 쟤네 와야 되거든? 아니네?
일단 정비, 정비, 정비.
총 쏘고 있는 애들은 안 와도 되네. 내 시체야.
5탄 아니야? 아씨, 이 새끼 9탄이야. 아, 7탄이야, 얜.
차 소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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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떻게 지금.
어디서 쏜 거야, 이거는?
아래쪽 파란 핑 쪽인 것 같아. 어! 아, 나 여기 갇혀있긴 싫은데.
나도. <laughs>
나와볼래? 재현아? 엄폐탄 던졌다, 일단. 아, 더 아낄 걸 그랬나?
여기 클로브 여기 헤븐 하나.
나 병신같이 떨어졌네.
응?
오!
실패였나 보네. 차 소리.
차 소리. 붙는데?
붙었다. 세웠고.
아, 씨발, 뒤로 나가서 돌고 싶은데. 야, 폭, 폭. 폭, 폭.
아이고.
아, 장전.
아, 장전, 씨발. 아, 근데 4명이네.
그래도 하나 땄는데? 우리 기절했네?
아까 걔 있는 거야 이거?
<laughs>
걔 컷 냈어, 내가. 확한 찍었어.
눈에 안 보이는데. 옛날에 용상.
나이스.
위치가 너무 안 좋았다.
아, 여기 너무 다굴땅 당했어 우리 너무.
그래, 그래도 370.